필러를 이용한 facial rejuvenation을 하는 경우에 우리가 사람이 나이가 들면 wrinkle이 많아지고 피부가 얇아집니다. 피부가 얇아져서 피부뿐 아니고 지방층이라든가 뼈까지도 downward 되고 얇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원래대로 돌리기 위해서 역시 필러라든가 보톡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mid face를 volumizing하고 또 이 주름을 제거하면 아무래도 피부 노화로부터 어느 정도 개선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지방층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지방층은 점점 얇아지기 때문에 그 소실된 지방층을 대체하기 위해서 필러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volumizing을 시켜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름은 보면 forehead라든가 crow's feet, nasolabial fold, lipless hand 쪽에 주름이 점점 깊어지는 것을 우리가 나이가 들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인 경우에는 relaxation 시켜주고, 볼륨인 경우에는 채워주고, 그 다음에 그 위치를 다시 원위치로 돌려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노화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눈 밑인 경우에는 mid face는 필러로 volumizing 시켜주고, 잔주름에 대해서는 보톡스나 이런 것을 이용해서 리프팅 시켜주고, 뺨이 처진 경우에는 울트라 V라든가 이런 실을 이용해서 리프팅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분의 경우에는 미간인 경우에는 보톡스로 주름을 없애주고, 얼굴 mid face는 Radiesse로 volumizing 시켜주고, face 처진 것은 실을 이용해서 리프팅을 시켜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 제오민이라는 toxin은 이 비교적 foreign protein을 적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나 이런 것이 좀 적게 생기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forehead wrinkle이나 glabella wrinkle 이런 데 이제 이런 toxin을 사용하게 되면 muscle을 풀어줘서 다른 그 필러나 이런 것을 사용할 때 그 duration을 길게 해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